일 인 가구의 증가로 서울과 수도권 등의 지역으로 접근성이 좋은 수도권 주거용 오피스텔의 선호도가 높아지고 있는 추세인데요. 이러한 일 인 가구의 선호도와 장점을 고스란히 가지고 있는 소사역 월드 메르디앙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소사역 월드 메르디앙은 공간 설계에서 첨단, 안전 등의 시스템, 공간 활용성과 미관을 높인 인테리어, 최고급 마감자재까지 차별화된 디자인으로 인기가 있으며 천구백구십팔 년 국내 최초의 아파트 브랜드로 선보인 후 전국 약 사만여 세대를 공급한 브랜드로 수많은 수상 실적을 검증한 국내 대표 브랜드입니다. 경기도 부천시 심곡본동 칠백칠십육의 이 번지 외 여덟 필지에 위치한 소사역 월드 메르디앙은 대지면적 삼천이백오십팔 점 오 제곱미터인 구백팔십오 점 칠 평이고 연면적은 삼만 육천사백십오 점 칠이 제곱미터인 만 천십오 점 칠오 평이고 지하 오 층에서 지상 이십삼 층까지의 규모로 공동주택 백이십 세대, 오피스텔 백오십사 실, 근린생활시설로 구성되었습니다. 소사역 월드 메르디앙은 우수한 입지를 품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소사역, 서해선, 수도권 핵심 철도교통 사업인 대곡 소사역, 지티엑스 비노선 등 광역 교통망이 우수하기 때문인데요. 부천역까지 약 사백 미터 이내에, 소사역은 칠백 미터 이내에 위치하여 더블역세권의 프리미엄을 누려볼 수 있으며 버스터미널과도 무척이나 가깝습니다. 도보로 오 분 거리이기 때문에 편리하고 쉽게 전국 어디로든 이동이 편리하며 시흥아이씨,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 등의 교통인프라로 자차 이동이 용이합니다. 소사역 월드 메르디앙은 교통뿐만이 아니라 생활면으로도 우수한 입지를 끼고 있는데요. 먼저 학군을 살펴보면 부천남초, 부원초, 소명여중, 진영중, 소명여고, 진영고 등이 인근에 자리하고 있어 도보로 안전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약 사백오십 미터 거리에 이마트 부천점이 있고 칠백 미터 거리에는 하나로마트가 있어 편리한 생활을 누릴 수 있고 씨지브이 부천점과 부천역광장 등 쇼핑과 문화시설이 인접하며 가톨릭대학병원, 세종병원, 주민센터 등 의료 및 편의시설이 다수 인접합니다. 개발 계획에 따른 주거여건 또한 개선이 기대되고 있는 소사역 월드 메르디앙은 소사역, 김포공항, 대곡역을 잇는 소사대곡선 사업이 계획되고 있는데 서해선 광역을 연장, 고양시를 연계하여 향후 대곡, 의정부, 도농, 용인, 안산을 잇고 수도권 순환철도를 연계할 예정으로 서해선 완전 개통 시 고양 대곡까지 십 분대로 진입할 수 있게 됩니다. 송도에서 마석역까지 이어 서울까지 십오 분대로 진입 가능한 지티엑스 비노선도 예정되어 소사대곡선 개통 시 지티엑스 비노선을 이용 가능한 부천종합운동장역을 한정거장이면 이용이 가능하게 됩니다. 경기 서부지역과 서울을 잇는 핵심 노선인 부천대장 홍대 입구 사업도 계획되어 부천대장 신도시부터 원종을 거쳐 홍대 입구까지 연결이 되는데요. 원종 홍대선에서 대장 홍대선으로 확정 고시되었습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고 우수한 교통망으로 제사경인 고속화도로 민간투자 사업까지 이루어져 한 시간 이상으로 걸리는 가좌동과 오류동 간 이동시간이 이십 분대로 감소될 예정이며 경인고속도로와 제이경인고속도로의 교통량 분산에도 효과가 있을 전망입니다. 삼 기 신도시 부천대장지구가 예정되고 있는데 경기도 부천 중심지역으로서 입지 가치가 더욱 더 상승할 예정으로 주택 약 이만 호와 인구 사만 팔천 명을 수요할 수 있는 신도시로 성장할 예정입니다.
당 사업지 인근으로 순천향대학 병원 임직원 및 대학교 등 학생 교직원, 산업단지, 테크노파크 근로자 및 관공서 근무직원 약 삼만 구천여 명의 인원이 있으며 기업혁신 클러스터로 약 십만 명의 인원, 서운 일반 산업단지로 약 팔천 명을 합쳐 약 십오만 명의 배후 수요가 있습니다. 소사역 월드 메르디앙은 선호도가 높은 쓰리베이 구조가 주력으로 설계되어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호실이 남향 위주로 배치되어 통기성과 일조량이 뛰어납니다. 최근에 저층 아파트나 일 층에 거주하는 사람들의 프라이버시 침해가 문제가 된 적이 있는데요. 당 사업지는 지상 일 층에 세대를 따로 구성하지 않으므로 저층에서 발생하는 프라이버시 문제를 해결하여 안전한 주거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주력 상품으로 볼 수 있는 오피스텔은 총 칠 타입으로 세분화되어 있는데요. 각각 이십이 호실씩 공급되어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제공되는 면적은 칠십에서 칠십칠 제곱미터의 면적으로 판상형으로 설계하여 탁월한 조망권을 자랑합니다. 선호도가 가장 높은 쓰리룸, 투베스 및 디귿자 형태의 주방으로 설계한 중형 평수이기 때문에 니즈에 맞게 원하는 타입의 호실을 선택할 수 있고 실거주에 특화되었습니다. 단지 내에서 필요한 기본 생활시설을 이용할 수 있도록 지상 일 층에는 총 다섯 개의 호실로 근린생활시설이 꾸려질 계획이기 때문에 더욱 가깝게 편리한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지상 일 층에 근린생활시설이 마련되긴 하지만 근린생활시설과 입주민의 출입구를 구별하여 외부인으로부터 불편하지 않도록 설계하였으며 고화질 씨씨티비와 차량 관제 시스템, 무인 택배함 등 필요한 요소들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주거환경으로 주차 공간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입주민들이 부족함 없이 주차 공간을 사용할 수 있도록 삼백이십팔 대를 수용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세탁 및 건조 기능을 탑재한 빌트인 세탁기, 빌트인 냉장고까지 무상으로 제공하여 주거 부담을 한층 덜어내 가성비를 챙길 수 있어 더욱 더 매력적이고 주거환경 개선으로 개발에 따른 수혜를 다이렉트로 누릴 수 있고 미래 가치는 더욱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